아, 근데 난 여기서 최고니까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여기도 좋지가 아니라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찾는 거예요. 다시. 내가 움직여야 되고 힘들고 고난들이 자꾸 나, 다가온다는 뜻이기도 해요. 아, 그러든지 말든지 이렇게 조금 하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다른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나보다 다른 쪽이 힘이 더 커지는 것들이 보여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신점 한번 부탁드려 볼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사람 사주를 드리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올 한 해 운세는 어떤 게 보이는지 한번 신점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성 인물이고요. 천구백오십일 년생.
어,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조금 강한 성격은 맞아요.
음,
그래서 남들이 도와주건 안 도와주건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음,
남들의 뭐 남들의 시선은 신경을 쓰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는 별로 신경을 안 쓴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는 길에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챙기기는 하나, 뭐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뭐 복수를 하거나 이렇게 악한 성격은 아니라고는 나와요. 그래서 어, 도와주면은 그 은혜는 갚으나 뭐 나, 나한테 회방을 놨다고 해서 꼭 복수를 하고 이걸 기억하고 이런 걸로 보여지진 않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악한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음, 이렇게 뭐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끈끈하게 뭔가를 이렇게 이렇게 합심해서 뭔가를 하는 이런 것도 조금 떨어져요.
네네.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와서 도움을 주는 거는 thank you지만 이거를 같이 뭐를 해가지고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 본인은 발을 집어넣지는 않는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분이 보여줬던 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나, 뛰어내려서 낙하산을 타고 그리고 산꼭대기에 왔어요.
네. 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내려올 방법이 이제 산꼭대기에서 내려와야 되잖아요. 어, 어떻게 내려오지? 방법이랑 계획을 찾고는 있는데 도와주는 사람은 없다. 내가 스스로 해야 된다.
음,
이렇게 해서 이거는 본인이 그냥 살아오는 삶의 어느 정도 이게 보여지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행기를 타고 조금 편안하게 순탄하게 가다가 이제 뛰어내렸는데 뭔가 도전을 했고, 그런데 낙하산이 있어서 다행히 조금 안전하게 산꼭대기에 정착을 했지만 땅바닥도 아니고 산꼭대기니까 좋게 볼 수도 있지만 나쁘게 본다라고 하면 또 다른 공경에 처하는 거고, 내가 움직여야 되고 힘들고 고난들이 자꾸 나, 다가온다는 뜻이기도 해요.
음, 네네. 음, 음, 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 나를 도와주면은 고맙지만 안 도와줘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일단 도와주는 이는 없는 걸로 보여지고, 스스로 뭔가 내려오거나 스스로 뭔가 변화를 꾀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음. 네. 어.
그러면 어, 아까 말했잖아요. 화합을 하거나 이런 거는 본인의 성격이 별로 맞지는 않는다고요.
음.
그래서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분은 딱히 어, 다른 사람이랑 뭐 손을 잡거나 같이 함께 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나를 도와주면 그거는 잊지 않으리.
음.
응?
음.
그런데 어, 근데 나를 제끼고 뭐 너가 원하는 걸 갖든 뭐라든 그래 그냥 네 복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더 이상 연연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쿨한 성격이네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어떤 새로운 변화라던가 이런 걸 조금 도전을 하려고 하는 것 같던데 올해 좀 운세 같은 것도 같이 점쳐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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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분은 생각이 너무 많은데 운이 나쁜 거는 아니나 실질적으로는 조금 내가 나를 도와주는 힘들은 약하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음.
아까 도와주는 사람도 없다라고 나왔고, 나를 도와줄 거 아니면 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고도 하기도 했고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내 능력치만큼 내가 그냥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이분은 운이 좋아서 됐을 거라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내 능력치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크신 분이에요.
음. 음. 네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도움, 사람의 도움을 원래 많이 받아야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면 누군가가 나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나를 받쳐주거나 뭐 추존한다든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뒷바탕으로 힘이 작더라도 여러 사람이 모아서 밀어줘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 소중함을 조금 잘 모른다라고 해서, 그래서 그거를 조금 안고 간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는 있을 수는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원래 성격이 그렇게 신경을 쓰는 성격은 아니라고 나오기 때문에 좀 아쉽네요.
음. 음. 어. 네. 네네. 어.
<laughs> 음.
그런 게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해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은 것들이 모여가지고 나한테 큰 힘을 줄 거였는데, 이 작은 것들을 그냥 아, 그러든지 말든지 이렇게 조금 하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다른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나보다 다른 쪽이 힘이 더 커지는 것들이 보여지는 거죠.
음. 음. 어.
그럼 올해는 그럼 좀 그거를 새로 도전했을 때 좋은 해운년은 아닌 거네요, 그러면은?
네. 나를 밀어주는 사람도 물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나보단 더 좋은 운을 가진 사람이 내, 나는 요만큼까지고 상대방은 조금 더 해서 아쉽게 나는 그냥 여기에 머무른다라고 나오는 거죠.
음, 어, 알겠습니다.
네.
혹시 선생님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속마음이라던가 어떤 심경 같은 것도 좀 혹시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이분은, 이분은 일단은 자신감은 뛰어나신 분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왜 아까 그랬잖아요.
음,
작은 힘이어도 밀어줬을 때, 어, 나, 나를 더 높이 되게 할 수 있는데 내가 이걸 별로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나보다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조금 더 크게 된다라고 하는 건 내가, 나는 지금 되게, 어, 이 상태로도 만족을 해요.
음, 네, 음,
만족을 한다는 게 내 위치에 만족한다는 게 아니고 나를 이만큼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나도 어디 가서는 이제 뭐 꿀리진 않아라는 생각이라든지 부족하지 않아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제 자신감이라든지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막 좌절하고는 나 왜 이랬지, 뭐가 문제지 이렇게 하기보다는 나는 잘났어, 이게 되게 커요.
음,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뭐 어떤 상황이 펼쳐지건 간에 나는 잘 될 거야, 이게 너무 강해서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곳에 있어도 본인이 어, 그 상황에서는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그냥 받아들이는 게 되게 크거든요.
네. 음, 약간 타협하는 것처럼 본인.
그래서 굳이 뭐 저거를 하고 싶었는데 난 여기에 있어 라고 했을 때 뭐 이것도 좋지 이게 아니고요. 아, 저거는 안 됐네. 아, 근데 난 여기서 최고니까 이렇게 하는 거 있죠. <laughs> 여기도 좋지가 아니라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찾는 거예요, 다시.
음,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점사 이 정도 충분할 것 같고요.
네.
오늘 선생님이 봐주신 분은 지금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지금 출전하려고 지금 경선 준비 중이신 김문수 전 장관의 사주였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번, 이분이 올해 어떤 그 기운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한동훈 씨랑 경쟁을 하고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네. 네. 둘이 합치죠.
둘이 합친다고요?
네, 합치겠죠.
어,
근데 이분이 조금 더 힘들게 나오네요.
아, 이분이 조금 더 힘들게.
네.
알겠습니다. 이분도 혹시 그 뭐 왕의 기운이 있는 사주나 뭐 이런 게 좀 혹시 느껴지시나요?
아니요, 이분은 어렵다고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어, 대통령보다는 그 밑선에서 최고가 될 수는 있어도 그 대통령까지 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여지죠.
음. 아, 어찌 보면 이번엔 좀 욕심을 부렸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번에 후보로 나왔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네. 근데 지금이 아니면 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아, 마지막.
네.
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정성껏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은 제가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